아, 좀 멀구나. 좋았어. 장거리 손님 좋습니다. You know what I'm saying? Yes. 오! 오! 이거를 <laughs> 그래, 이 맛이야. 한번 오늘도 신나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택시 할 건데 이렇게 한껏 차려입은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five 비하인드 스토리 그 이백십삼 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 나오죠? 응! 어우! 자, 나옵니다. 우와, 오! 보십니까? 미국의 럭셔리 메이커 중 하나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스포츠 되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좀 이렇게 그 뭐지? 어, 브이아이피나 또는 뭐 경호할 때 좀 많이 쓰이는 차량이죠. 물론 타호도 있는데 타호 말고는 이 차가 조금 더 뭔가가 럭셔리한 느낌이 있죠. 역시 이 차가 생각보다 비싸요. 예, 많이 비쌉니다. 저도 뭐 한 뭐, 어, 아무리 비싸봤자 뭐 한 칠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 하겠지 했는데, 예, 일억이 넘어갑니다. 와, 씨. 그래요. Yes. 오, 솔직히 안에는 한국이 잘 만듭니다. 하지만 럭셔리 쪽에 넘어오면은 뭔가가 미국은 강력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단하고 품질도 좋고, 뭐 물론 그거는 또 운이 안 좋으면 안, 안 될 수도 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퀴 두께 봐. 와, 씨. 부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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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앙. 자, 이 차는 팔 기통이고요. 자, vehicle에 가서 자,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열어. Nice. 오, 엔진 흔들린다. 좋았어. 한번 보자. 오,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보십니까? 이 팔 기통의 심장. 오, 그래요. 야, 라디에이터 금색이야? <laughs> Wow. 예, 헤드라이트. 오, 캐딜락. 오, 디테일 보소. Yes. 오, 이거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뭔가가 최신 차량인데 그 캐딜락의 그 디엔에이를 계속 가지고 있는. 아, 이거 안 열리나? 아, 아니, 어이? 어, 뭔가? 뭐 열리는데? 뭐 열린 거지?
뭔지 모르겠다. 그래요? 버그인가? 와, 뒤 공간 봐. 진짜 넓다. 와, 이거 완전 밑에까지 뻗네. 잠깐만요. 이거 밑에 없니? 잠깐만, 이거? 바닥이? 아! 뭐 그래요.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삼 열이니? 아, 그러네? 아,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크지 않구나. 그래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보다 더 큰 거. 자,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어휴, 깜짝아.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어. 딸깍? 이거 잠깐만요. 후진등, 아, 나, 아, 이게 후진등이구나. 깜빡이는, 아! 깜빡이가 없어? 아, 아쉽네요. 뭐 그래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깜빡이 원래 나오는데 이거 이거 틴팅 돼가지고 안 나오나? 잠깐만요. Modification, 어, 틴팅 없음. 아, 안 나오네. <laughs> 그래요. 자, 아이고, 너무 깜다. 됐다. 자, let's go. Let's go. 자, 갑시다. 이 차의 좀 스펙을 알려드리자면은 엔진이 매우 큽니다. 이, 아, 육 점 이 리터 팔 기통 육백팔십이 마력을 낸다고 그럽니다. Supercharged. 제로백은 사 점 사 초. 어, 벌써 물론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출발했지만은 Yes. No! 오요요요요요. <clears throat> 차가 좀 무겁습니다. 대신에 대신에 그만큼 덩치값 다 하는 거죠. 아, 뒤쪽에 왜? 야, 차도, 야, 이거, 야, 캐딜락 이거, 이거 에스컬레이드 되게 크네. 저게 소렌토거든요. 소렌토도 뭐 물론 완전 full size는 아닌데, 야, 그래도 야, 이 차 되게 크네. 저, 저, 저 뭐야? Wow. 그러니까 공차 중량이 이천육백 킬로그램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점 육 톤이죠. 예, wow. 어딨어? 어이? 아싸! 빨리 오시오. 야, 차 진짜 크다. <laughs> 지바겐이 작어. 오. 가자, let's get it. 기어 변속이 느리네. 이거 like 약간 어! 럭셔리. 어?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어? 이런 게 있었나요? 이거? 어, 이거 없었는데? 아, 그래요? 한번 봐봤습니다. 저 부러진, 부러진 거 싶어서. 해봐. 오, yes. 이 차의 단점. 기름은 그냥, 예, <laughs> 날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장거리 갈 때는 이 차를 두고 안 됩니다. 어, 오, 오우씨. 오, 차가 굉장히 무겁소. 사람 탔으니까 한 공 지금 어, 차 중량이 어?
Hey, boo, what's happening?
Uh, hi, Franklin. I'm calling to tell.
음, 어쩔? 아니, 이왕 지금 헤어지고 한 마당에 지금 그 결혼을 하는 거 어쩌라고 나보고.
Woo, too close.
후, too close. 어쩌란 거지? 배 아파라는 얘기인가? 아유, 그럼 안 가지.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하지마. 응? 저런 게 있었나? 아, 이거 추가된 거구나, 모드에 의해서. 어, 그래요. 제가 그 한국 특집 했을 때와 비교하면은, 아, 얘 또 이래? 빠사시가 됐다. 됐죠? 어디? 정말 쉽죠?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 집 좋은데. 뭐야? 아, 그래요? 내리시죠. 감사합니다. 건 사우나? 건식 사우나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일로 뭐가 있죠? 아, 이거 그, 오! 아, 이제 그 집이구나. 그 뭐지? 그 카요페리코 끝나면은 그 마지막 미션에서 돈 받는 곳이죠? 예, 그래요. 거기서 내려오면 여기 이런 데가 있습니다. 오우씨. 오, 예, 예. 웅, 웅. 예서. 확실히 차 무겁게 붙구나. 어, 제네시스? 아. 음. 진짜 이거 미국 차량들은 검정색으로 하니까 되게 진짜 완전 더 위압감이 더 있어 보입니다. 이제 이런 차를 반대로 흰색으로 하면은 어, 아, 이게 또 나쁘지 않네. 오, 야, 이거 씨, 이거 그냥 차가 좋은 거구나. 그러니까 차가 멋있는 거구나. 그래요. 그래도 검정색 거라 하면 뭔가 조금 더 세 보이지 않습니까? 더? 그러니까 뭔가가 조금 정보 요원에서 일하는 사람이 타고 있는 것처럼. 마치 police. 오, yes. 음, 기어 나와. 음, yes. 우후. 어, 카니발. 어. 이 차는 카니발의 두 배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카니발 풀 튜닝. 아, 풀옵션. 아, 넘을려나? 넘겠다. 오! 아, 넘구나. 예. 한 이 점 삼 배? 어! 그러니까 카니발을 두 대를 사고 싶다, 이제 그러실 분들은 이 차를 사시면 됩니다. 단점은, 예, 기름이 엄청 많이 먹는다는 뜻이죠. 이 기름 더 먹잖아. 이거 기본 모델도 기름 안 먹는데 이거는 슈퍼차지니까 더, 더, 어휴, 많이 먹겠죠. 어, 어! 건 사우나. 아, 그래요?
아, 나오세요. 어? 오, yes. 와, 참 무겁다. 진짜 무겁 <laughs> 진짜 무겁다. 오엠지. That ain't good. 됐죠? 됐다. 자, 이번엔 다른 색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빨간색도 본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아, 색깔들 말고 여기 가서 메탈릭. 아까 red 있었지 않니? 와인 red 말고 candy red인가? 택시 모드 때문에 이, 이게 가려져서 못 봤네요. 예, candy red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이게 날라나? Formula red. 오, yes. 더 있어 보이는데? <laughs> 자, 한번 가보도록 하지. 빨리 안 가, 빨리 가. 바쁘다고. 슈, 그냥 지나가죠? 어드. 정말 씨, 음? 뭔데 이거?
Baby, what are you doing? Neighbors are gonna see this.
You're always at that fucking golf course.
빨리 타!
You know I've got a competition coming up. Look, can't we talk about this inside?
아, 불쌍해.
That's it. Walk away like you always do. Hey, you!
이 사람 뭐야?
Listen, can you give me a ride? My wife's gone crazy. I'll throw some dollars your way.
빨리 타, 빨리.
Yeah, man, I, I guess so. Why not?
Yeah, man, I guess so. Why not?
Thanks, man. Just let me grab my favorite iron. She's not getting that. What a mess. A really great wardrobe out for all to see.
지나가서 빨리 타!
Whatever. Can't deal with it right now.
빵빵빵빵빵.
Can you drop me off at the golf club in Richmond? At least I know I'll be welcome there.
Yes.
You just gonna leave your shit all over the driveway?
자, 소리를 태울게요.
Yeah, I'm not giving her the satisfaction of cleaning that up. I'll go to the club, get a few drinks in me, and hope either her meds have kicked in or the gin is worn off by the time I get back.
Yes. 몇 명이야? 한 명? 오케이. 우!
I appreciate you doing this, by the way. I, I know it's kind of a weird one. What's your name?
Franklin, man.
Good to meet you.
Frankly, man.
I'm Castro.
이 집이 튀, 희한하게 생겼네.
Oh, okay, what is that? It's uh, an Italian, Spanish?
자, 합승!
Pure wasp, I'm afraid. My sister's called Muffy, so I think I got off light.
붕, 붕.
So what was that all about?
Ah, just the usual psycho female stuff.
어, yes.
She thinks I've got another woman on the side.
And do you?
That's not the point. She doesn't know that I have one.
그러니까 이, 이 남편이 진짜 쓰레기예요.
Guy to guy now. I have a very strict code.
<laughs>
Only on out-of-town trips, no real names, a dead trail. That's a gentleman's way, right?
그러고 결혼 왜 안 가?
Maybe in the last century it was. Yeah.
어!
I'm good like that. I don't want to embarrass her. Then she goes and literally airs our dirty laundry in front of all the neighbors.
어! 미안해요.
Watch it!
Damn, only an inch.
어, 이 차 좀 묵직하네.
I mean, show some class.
아, 그러니까 묵직한 거 알았는데 더 묵직한데?
So let me get this straight, dog. You pissed because she's accusing you of cheating when she doesn't know you've cheated.
If you just drop me off at the entrance here, that'd be great.
됐다.
Thanks again.
빨리 내려.
Hey, we should play golf sometime. Come by the club.
음, 저는 쓰레기랑은 상대 안 합니다. 뿡, 뽕. 어, 됐다.
Here.
어디? 정말 쉽죠?
잠깐 경고 중입니다. 어, 뭐, 어, 어, 시간 삼십구 초. 오케이. 빠빠빠빠빠. 얘, 얘 뭐야? 빨리 가. 데자뷰 빠라바. 이거 시간 안 되겠는데 이거? 내려주고 일로 올 그랬나? 어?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잠깐만요. Location. 아니, 어, 이게 안 돼? 잠깐만요. 어, 빠빠빠빠빠. 어, 가자. 허! 됐죠? 어렸다. 어, 손님이 만두돌을 치워드렸습니다. 자, 음, 어디? 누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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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씨. 가라고? 어디야? 가, 갈게요, 예. 부아, 응원이야. 음, 해봐. 자, 이번에 빨간색에서 빨리 가! 메탈. 예. 실버? 실버도 괜찮은데? 실버라도. 그거는 셰브로죠? 셰브레? <laughs> 그래요. 아니, 그럴 수 있지? 어, yes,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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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데자뷰 따라따라따라란. 줬어. 어, yes.
That's dumb luck right there.
우후! 엉덩방아. 에헴, 그래요. 또 뭐 올릴까? Midnight. 어, 얘도 밤에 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Formula Red. 아까 어, 한 거죠? 어, 미안해요. 그럼 무난하게 검은색 갑시다. 이 블랙 맞지 이거? Dark, 아, black 됐다. Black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가. 오호! 이거 추가된 게 신기하네. 어, 레이스 없죠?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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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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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Man, you got off lucky, homie.
예, 운전할 때는 운전만. 예, 한입하면 안 됩니다. 어, 여기 뭐, 뭐 또 생겼네? 어, 오, 어, 이거를? <laughs> 어, 이거 써야 돼, 이거. 아유. 너무 빠르고 차 공지 붕 떴어. 오, 놀랬죠? 어디야? 정말 피하기 쉽죠? 빨리 가. 터보 차지. 아, 근데 저 폐차 했다. 아이고. Hello.
다 왔어. 이 블랙 맞아 이거? 맞는데 왜 색깔이 이상하지? 어... 클린? 아, 그래요. 됐죠? 오케이, 됐다. 자, Let's get it. 슝! 약간 갈색 같은데? 어! 네, 저 조만간 폐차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아, 요즘 왜 이래 이거. 아이, 안 좋은데? 에이 참. 우와. Yes. 이게 차가 무거우니까 진짜 이거 브레이크를 좀 많이 밟아야 되네. 오! 얘 뒤에 눈 달렸어요? 어떻게 봤대 이걸? 결혼하셨군요. 그래요. 너와 결혼. 어, 이거 피했어. 어, 어. 나와. 어, 어, 네, 어떻게 네? 아! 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오, 진짜. <laughs> 약간 돈 많은 어, 갱 형님? <laughs> 스타일을 좀 아는? 예, 그래요. 어, 빨리 와. 어딨어? 어? 어. 마치 아들이 이런 데 와가지고 걸린 것 같은 느낌? 그래요. 빨리 와. 어, 어, 반갑습니다. 어, 어머나? 너무, 아, 딸? 너무 젊다. 엄마 치고는. 아들이, 아들이 저렇게 성인인데. 그래요. 그죠? 예. 정말 초동안일 수 있어요. 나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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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데자뷰 도로로로로. 아, 이거 차 무겁다. 아유. 뭐? 누, 누 그랬어? 저 안 했어요. 아, 뭐래. 서비스 마음에, 마음에 안 드신다면은, 예, 지금 내리세요. 오, yes, 어, 어, 됐다, 됐다. 어, 어. Yes, 어, ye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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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딨어? 여기 있다. 음, 다 왔습니다. 딱 걸렸네. 오, yes. 어, 캐딜락 마음에 든다, 진짜. 다 내렸죠? 오케이, 됐다. 어, 차 너무 좋은데? 또 하나 어딨어? 갑니다. 음.
Yes?
That's dumb luck right there.
Now that's a dumb luck right there. Oh, <laughs> 나무가 참 풍부하군. 좋소. 지티 아닌 것 같죠? 지티 맞습니다. 어, yes. 어딨습니까? 아! 아, 요즘 왜 이러지? 빨리 타! 어디랍니까? 이게 조금 하이브리드가 있으면은 초반에 전기가 정말 세게 밀어주고, 그럼 그래 그 다음에 어우 엔진 치고 들어오면 되는데, 그죠? 그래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어. 달려보고 한번 본격적으로. 어, yes, 어, 어, 이게 안, 안 되네? 달려. Yes. 고개운전. 음악을 부르면서 예 하면 곡 예죠? 아, 그래요. <clears throat> Sorry. 나와! 도발하기. Yes. 엔진 소리 지린다. 어, yes. 어, 불안하다. 아유. 아, 에헴, 그래요. 어, 좀 멀구나. 좋았어. 장거리 손님 좋습니다. You know what I'm saying? Yes. 오! 오! 이거를. 좋았어. 오, 어, 안 됐죠? 그 튀겼네. 아! 아! 자, 마지막 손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깔도 나쁘지 않죠? 오, yes. 오, 오, 야, 어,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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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침입니다. 너! 오! 제발, 제발, 제발. 아이, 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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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고 싶어요. 빨리 타. 어? 빨리 타. 아이씨, 빨리 타.
No!
안 타? 아, 안 calling the cops? 왜? 아니, 안 돼. 부르지 마. 근데 부를 것 같은데, 진짜 이거? 그럼 빨리 가야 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내가 누군지 모르게. 쑥! 오! 오, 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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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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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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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전적이게 드리프트. 어? 이상한데? 저, 저, 이, 저, 이상한데? <laughs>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어? 운전이 쉬운지 아십니까? 운전 어렵습니다. 음, 집 안돼. 음, 어! 아, 에, 어, 에, 어, 에, 에, 수려고. Hey, police officer. Hey, how are you doing? I'm saying, 어? 어, 어, 어. 시선을 이끄는 차량. 에스컬레이드. Yes? 뭐, 이제 뭐, 막 생겼네. 오. 다 왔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짧다 좀. 긴 거 없습니까? 긴 거? 아, 좀 문 닫아 좀. No way. 어디 계십니까? 나의 손님. 제발 마지막으로 좋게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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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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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Man, all them inches.
어디? 아, 아싸 아싸. 넥타이 고치고. Yes, 캐딜락. 럭셔리. Oh, yes. 반갑소. 어머나, 아 그래요? 아, 저 가방이죠? 그래. 어, 어, 잠 맞다. 에헴. 운전할 때는 운전만. 자, 멋있게 해볼까? 어, yes, yes, 어, yes, 어, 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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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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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That's dumb luck right there.
어, 어, 좋았어. 음, 실험무시. 빨리 가야 돼. 어, 손님의 만족도는 저희 일 순위입니다. Yes, yes. 오, 여기서 어, 텔룰라이드가 어디서 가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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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아, 뒤가 더 무거워. 대신에 뒤가 크지. 아, 음, 그래요? 오, yes, 오, 음, 주차, 음, 그래요? 음, 멋있죠? 대단한 기술입니다 이거. 남생? Yes, 어, 야, 타워보다 훨씬 크죠? 네. 타워도 꽤 큰 사이즈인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아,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예, 서버번이 예, 더 크죠? 예, 이 타워보다, 이, 이, 얘보다, 너, 너, 멈춰봐. 더 크죠? 그래요. 높이는 비슷하네요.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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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스 내리시죠. Thank you.
됐죠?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도, 다음엔 아마 지엠씨 차 가지고 할 것 같기도 한데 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그래서 또 다음에 뵙겠도록 하겠습니다. 어, yes. 이거 뿌리면 어떻게 되지? 되나요? 어, 어, 멍이다. 어, 집사, 어. 힘을 내요. 힘을 내요. 아, 여기, 아이고, 저, 잘못 왔다, 이거. 아, 깊구나. 저기 안, 안 깊은데 제가 모르 기분에 들어왔네요. 그래, 어! 네, 감사합니다.
Ah, that hurt.
그래서 제가 뭘 준비할, 아이고. 어? 야야야야! 야! 어디 갔어? 아니. 어? 떨어졌어. 어? 뭐야? 어? <laughs> 뭔데? 자, 네 명이 탔으니까. 자, 차의 성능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